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일 절만 더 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명절 연휴 기간 새벽에도 눈을 들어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발이 실족하지 않게 깨어 지켜주심을 믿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하나이다. 천지를 지으신 주님이 나의 그늘이 되어 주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우리의 영혼을 죄에서 구원하시며 주의 자녀 삼아 주셨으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오늘 새벽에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며 가르쳐 주심을 따라서 기도하기를 소원하나이다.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떠오르게 하시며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생각까지도 기도가 되게 하시며 그 기도는 현실이 되게 하옵소서. 명절을 맞이해서 고향을 다녀오는 성도들의 발걸음도 보호해 주셔서 주 안에서 행복한 걸음들이 되게 하옵소서. 명절에 만났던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그 기도가 효과 있는 기도가 되기를 강청하나이다. 군대에 간 아들들과 해외에 출타한 성도들의 삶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옵소서. 명절이지만 선교 현장을 지켜야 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외롭지 않도록 성령께서 위로해 주시며 허락하신 사명을 힘써 감당해 가게 하옵소서. 부족한 자들의 기도가 선교사님들에게 큰 응원이 되기를 강청하나이다. 그리스도의 날에 우리는 선교사님들의 자랑이 되게 하시며 선교사님들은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옵소서. 장애우들과 탈북자 자녀들을 돕는 교회, 노숙자들이 모이는 교회와 어려운 이웃들의 삶도 주 안에서 평강하기를 소원하나이다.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지도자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옵소서. 국민들을 화목하게 할 줄 아는 지도자들이 많아져서 국민 모두가 서로를 인정하고 이해할 줄 아는 너그러움을 갖기를 소원하나이다. 가정을 무너지게 하는 악한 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지도자들의 판단력을 간섭해 주옵소서. 저 북한 땅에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해 가게 하옵소서. 마음껏 찬송 부를 날이 속히 이르기를 소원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명절 기간 동안 축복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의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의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요셉에 대한 말씀입니다만 요셉의 생애를 상고해보면 흠을 잡을 데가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닮은 인물로 요셉을 꼽기도 합니다만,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요셉의 축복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고 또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도록 다스려야 되겠죠. 요셉은 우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억울함을 잘 소화해 갔습니다. 노예면 노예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예가 되면 노예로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죄수가 되면 죄수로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요셉은 잘못한 것이 없지만 그 모든 억울한 일을 믿음으로 극복해 간 그런 인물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특별히 발견해야 될 중요한 축복은 거절하고입니다. 거절할 것을 거절하는 것이 요셉의 믿음의 생애에서 아주 인상적인 내용입니다. 지금 요셉은 아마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이었을 것입니다. 혈기왕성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노예입니다. 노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때 당시에 노예는 팔고 사는 존재입니다. 사람 취급을 받지 않습니다. 하찮은 존재입니다. 아무렇게나 취급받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런 상황 속에서 그의 믿음의 심지를 견고하게 지켜갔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유혹 속에서 그는 거절의 힘을 동원해서 그, 마, 그 모든 유혹을 거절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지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눈을 뺏기는 시대입니다. 귀를 뺏기는 시대입니다. 손을 뺏기는 시대입니다. 시간을 뺏기는 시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핸드폰에 눈을 뺏기고, 뭐 핸드폰 사용해야죠. 뭐 인터넷도 사용해야죠. 이런저런 것들을 사용해야죠. 그러나 거기에서 더러운 것들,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는 것들, 우리의 마음을 심란하게 하는 것들, 그것들에게 마음을 뺏기고 눈을 뺏기고 귀를 뺏겨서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어두워지는 것인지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런 시대에서 요셉이, 요셉의 믿음 중에서 이 거절한 믿음, 거절할 것을 거절한 믿음이 요셉을 지켰거든요. 이것이 얼마나 필요한 축복인지, 거절할 것을 거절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금 거절할 것을 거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게임 한 시간만 하자. 한 시간만 하고 그만. 너 그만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부작용이 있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축복은 거절할 것을 거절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이것이 없으면 인생이 어떻게 어느 날 망할는지 알 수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우리가 뉴스를 보지 않습니까? 그 대단한 사람들도 이 유혹을 거절하지 못해서 엄청난 인생의 곤두박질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요셉은 거절할 것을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 고백합니다. 거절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어떻게 악을 행하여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겠습니까? 그러니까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축복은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의 축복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있다는 믿음입니다. 나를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내가 노예로 팔려왔지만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중단하지 않습니다. 감옥에 갇혀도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십니다. 이것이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믿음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이것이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축복 중에 축복이죠. 요셉이 거절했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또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을 내다봤습니다. 내가 이걸 거절하지 아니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 유혹에 빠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을 내다본 겁니다. 요셉은 이 엄청난 믿음을 통해서 그가 나중에 자기 민족을 구원하고 그런 국무총리가 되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오늘 새벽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거절할 것은 무엇이고 붙잡을 것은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아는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살게 하시옵소서. 거절할 것이라면 단호하게 거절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알고 계신다는 이 믿음으로, 이 요셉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 연결합니다. 좀 더 쉬고 싶고 좀 더 자고 싶은 마음 거절하고 주님 앞에 달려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거절할 것은 거절하게 하시고 거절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기억하는 가족들, 이 거절할 것을 거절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자기의 신앙을 잘 지켜갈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이 믿음으로 승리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